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 네, 지금 어, 연습을 하려고 키긴 했는데 어, 지금 네, 유튜브 네, 지금 촬영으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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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실습으로 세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 원래 이게 사십오 분에 십오 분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이미 한 십 분 좀 넘게 지난 것 같아서 지금 아마 이거는 어, 이 시간 내에 이제 좀 유튜브 방송을 하는, 이제 하는 걸 목표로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어쨌든 뭐 그렇다는 거 알려드리고, 네, 그리고 지금 네, 이게 칭량 접시고, 네, 이게 도, 도가니, 이게 도가니, 도가니, 어, 도가니 집게입니다. 네, 근데 도가니 집게가 좀 작죠? 네, 왜냐하면 어, 도가니 자체가 이게 최소 사이즈예요. 제일 작은 사이즈의 도가니이기 때문에 도, 이런 도가니를 다룰 때는 이제 네, 도가니 집게도 좀 작은 걸 사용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desiccator 회화로 heating mantle을 준비를 했는데, 이 heating mantle, 이거 모이 heating mantle 이거는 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식품용이 아니에요. 전기용으로 나온 거고, heating mantle이 아니라 이거는 원래 용접할 때 쓰는 뭐 그런 뭐 전기 기구인데, 뭐 그렇기 때문에 heating mantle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사실 heating mantle의 기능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heating mantle의 효과를 기대하면 절대 안 되고요. 어쨌든 외관상으로 heating mantle이랑 또 이제 좀 비슷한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 이거, 이게 도가니 딱 올려놓기 좋잖아요, 이런 게. 그래서 사실 모이 heating mantle을 이걸로 만든 겁니다. 어쨌든 뭐 그렇다는 거. 네, 그리고 회화로는 실제로는 이제 좀 위로 좀 나와 있어서 네, 어, 뭐 좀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필요한데, 어쨌든 뭐 이거를 너무 단차를 많이 높-, 높여놓으면 또, 어, 제가 완전 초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칭량 접시나 이제 그 도가니를 올려놓을 때 또 실수를 해가지고 또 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작은 걸로, 예, 대체를 하는 거고, desiccator도 마타, 마찬가지입니다. desiccator도 원래는 상당히 크죠. 네, 그런데 그 크고 이렇게 좀 동그랗게 움푹 파여져 있는 어떤 그런 접시 모양인데, 그거를 똑같이 할 것 같으면 또 네, 제가 완전 초보인데 네, 이거 칭량 접시랑 이제 도가니를 그런 데에 실제로 이제 아무 네, 연습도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 버리면 또 실수해가지고 또 도가니를 깨먹거나 이럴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모이 desiccator도 실제 사이즈보다 훨씬 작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칭량 접시를 한번 올려볼 건데, 어, 칭량 접시는 지금 히팅 mantle이 안, 안 올라가요. 네, 왜냐하면 칭, 칭량 접시가 옆으로 좀, 네, 길쭉하죠. 네, 그래서 요게 뭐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데 뭐 이거는 좀 에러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도가니만 올려놓을 거고, 도가니만 네, 이렇게 올려놓는 뭐 이런 용도로 쓸 거고요. 아, 네, 그리고 지금 어, 제가 방금 이제 사실, 사실은 이제 방금도 이 유튜브 촬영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사운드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영상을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버리고 이제 지금 다시 촬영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도 이제 이거랑 이걸 다룰 때 좀 문제가 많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마 뭐 지금도 익숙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거랑 이걸 다룰 때 시, 실수를 연발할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아, 자기, 자기 자신의 상황이랑 좀 비교해 보시면서, 네, 좀 연습을 좀 더 어떻게 할까, 뭐 이런 걸로 이제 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시작을 하려면 이제 영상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녹화를 중단을 하고 이제 또 영상을 시작을 할 건데, 네, 뭐 원래 이거 heating mantle 회화로 desiccator 말고 몇 개 더 있고, 그리고 순서도 원래 더 있어요. 예, 그런데 지금은 진짜 왕초보이기 때문에 네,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이제 뭐 이 도가니도 그렇고 칭량 접시도 그렇고 그냥 뭐 아무렇게나 올, 이제 순서 없이 그냥 올려놨다가 내려놨다가 뭐 그런 작업을 하는 용도로 쓸 겁니다. 네, 그래서 뭐, 뭐 그렇다는 거 알려드리고, 뭐 실제로는 저랑 비-, 똑같이 하시면 안 되지만 정말 저는 왕초보니까 네, 그렇게 한다라는 것을 좀 참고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네, 조금 쉬었다가 다시 시작할게요. 이게 뚜껑을 열어야 돼요, 사실은. 네, 근데 뚜껑이 잘 안 열리죠? 네, 지금 이렇게 헐겁게 이렇게 잡아서 뚜껑을 내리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습이 더 필요하지만 어쨌든 네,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좀 비웃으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실제로 해보면 진짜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뭐 제가 초보라서 그런 것도 맞는데 네, 이거 직접 해보면 쉽지 않다는 거 뭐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절대 안 열리죠 이거. 뭐 사실은 이걸로 도가니 집게로 이걸 열어가지고 헐겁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네, 손을 사, 사용하긴 하겠습니다. 지금은 네, 진짜 초보이기 때문에. 음. 이건 좀 더 조금 열어야 되죠. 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아까처럼 많이 열리는 거 이거 에러예요. 이거는 네, 실제 작업할 때. 네, 그래서 음, 이거 데시케이터에 넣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데시케이터에는 아까 넣은, 처음 넣을 때처럼 이거를 이렇게 수평으로 넣을 수가 없어요. 칭량 접시도 그렇고 도가니 나중에 할 것도 그렇고. 네, 그래서 여기에 넣을 때는 이렇게 밑에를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꺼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주의할 점이 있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열, 네, 하면 이렇게 뒤집어지죠. 네, 그래서 이거를 안 하고 그냥 진짜로 제대로 들어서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게 이걸, 네, 이거를 또 뒤집어졌죠, 방금. 뒤집어지지 않게 이거를 네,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이게, 예, 이게 연습을 하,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로. 네.
아, 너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또 이거, 네. 어쨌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위치에 맞게 이렇게 넣는 거. 네, 이 연습을 잘해야 되죠. 원래는 아까 두 손 쓰는 게 아니라 한 손 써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한 손을 써서, 아, 또 뒤집어졌구나. 죄송합니다. 한 손 하나를 써서 데시케이터에 이렇게 넣는 것까지, 아, 또 잘 안 되네. 이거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아, 또 뒤집어졌죠? 에러입니다. 이러면. 아, 또 뒤집어졌죠? 다시. 네, 이것까지 네, 해야 됩니다. 안 뒤집어지고 이거를 요 밑을 잡아서 이렇게 여, 예, 이렇게 들어올리 이걸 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 직접 해보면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이런 이, 이 생각할 거예요. 이게 저 따라 그냥 보기에는 이게 쉬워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네, 이거 하는 거 보면서 좀 비웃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 실제로는 많이 어렵습니다. 이거 처음 하면. 네. 네. 어쨌든 그런 거고 도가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가니는 네, 히팅 mantle도 한번 네, 테스트를 해봐야죠. 이건 작으니까. 그리고 네, 뚜껑을 또 이거 뭐 반을 연다 그러는데 너무 많이 열면 이것도 에러예요. 뚜껑이 어, 밑으로 이제 그 바닥으로 딱 다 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네, 그래서 왜냐하면 이거는 좀 뭐랄까 이제 깨끗한 환경을 전제로 하는 어떤 실험이기 때문에 식품산업기사 자체가 이게 뚜껑이 뭐 너무 많이 열려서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안 되는 네, 그런 네, 시험인 거죠. 그래서 이것도 회화로 회화로에서도 한번 열어야죠. 네. 그리고 데시케이터 넣을 때는 이렇게 넣으면 잘 안 들어가질 거예요. 해볼게요.
네, 뚜껑이 이렇게 열려버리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데시케이터가 원래 이게 낮고 위에 이렇게 딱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데시케이터는 아까처럼 그렇게 넣으면 안 돼요. 예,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잡는 거를 이렇게 잡는 거를 하지 말아야 돼요. 데시케이터에 넣을 때는 처음부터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데시케이터에 이렇게 넣, 넣어야지. 이러, 예, 이, 이게, 이게 맞는 그림이에요. 예, 그래서 이걸 연습을 해야 됩니다. 뭐 어쨌든 네, 하는 방법은 다 보여드렸고, 네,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예. 그 저도 이제 사실 처음 이건 또 처음 처음 이거 연습할 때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진짜 실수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그 진짜 실수 많이 나온 그 영상을 지금 네, 이제 사운드가 잘못 이제 처리돼가지고 지금 그 영상을 버리고 지금 두 번째 찍는 연, 영상인데도 이제 좀, 네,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실수들이 좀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진짜 잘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이걸 해보면 알겠지만 진짜 어렵습니다. 아, 이거를 시간을 그 조정 안 했구나. 그래서 이거를 진짜 해봐야 된다라는 거. 예. 이게 예, 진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뭐 좀 이따가 이거 네, 타이머 풀었으니까 이거를 또 연습을 해보면서 뭐 저 혼자 연습할 건데, 어, 좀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이기 때문에 추석 연휴 때는 이제 그 유튜브 촬영을 하기가 또 쉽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저 혼자 이제 연습을 한 다음에 네, 추석 연휴 끝나고 네, 좀 더 이제 좀 이런 실험들이 많이 숙달된 상태로 와서 이제 네, 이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 그럼 그때 되면 이제 아까 했던 이런 네, 실수들은 많이 줄어들겠죠. 네, 왜냐하면 네, 추석 연휴가 기니까 네, 뭐 좀 집안일 이것저것 한다고 쳐도 이제 이거를 연습할 시간이 좀 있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추석 연휴 때 좀 열심히 해서 네, 저도 좀 실력을 향상시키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돼서 좋으셨나요? 여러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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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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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